원장님, 제가 며칠 전에 저희 아이 친구들과 키즈카페에 갔었는데 제 아이가 친구 손에 들려있던 놀잇감을 자꾸 빼앗는 걸 본 적이 있어요. 아이에게 친구 놀잇감을 뺏으면 친구가 속상하다고 설명해주고 같은 모양의 다른 놀잇감을 찾아보자고 이야기해주었는데도 친구가 놀이하고 있는 장난감을 자꾸 빼앗아 무척 곤란했었답니다. 요즘 친구들과 놀이 중에 놀잇감을 자꾸 빼앗으려고 하는 모습이 보여 걱정이에요.
네, 아이가 친구 놀잇감을 빼앗아 당황스러우셨죠. 영아기는 발달 특성상 자기중심적으로 사고하므로 타인에 대한 감정이나 기분을 공감하고 이해하지 못하는 시기입니다. 이 시기는 자신의 욕구와 감정에 몰입하는 시기입니다. 그러므로 이 시기의 영아들은 소유의 갈등이 종종 발생되기도 한답니다. 그리고 놀잇감을 빼앗아가는 원인은 다양할 수 있는데 친구가 놀고 있는 장난감을 갖고 놀고 싶을 때 방법을 모르기 때문에 빼앗을 수 있습니다. 이 시기는 언어 표현이 구체화되어 있지 않아 표현 방법을 모르기 때문에 또 놀잇감을 빼앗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친구의 놀잇감을 뺏는 것이 잘못된 것이라는 것도 스스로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놀이를 하고 싶어서 가져갔으면 놀이를 해야 하는데 놀잇감을 가져간 후에는 놀이를 하지 않고 그냥 두고 다른 놀이를 하는 경우도 종종 봤거든요. 왜 이런 행동을 했는지 궁금하기도 해요.
네, 어머니 보시기에 주로 친구들의 놀잇감을 빼앗아간 후 놀이를 하지 않는 모습들이 자주 관찰이 되었는지 궁금합니다.
모든 상황에서 그렇진 않지만 제가 봤을 땐 빼앗은 놀잇감으로는 평소보다 놀이가 길게 이어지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네, 영아가 친구들의 놀잇감을 뺏는 경우는 단순한 호기심이나 주변 사람들의 반응이 궁금해서 뺏는 행동을 할 수도 있고, 친구가 원하는 놀잇감을 손에 쥐고 있는 동안 자신이 그 상황을 주도하고 있다고 느끼기 때문에 이런 행동을 할 수 있습니다. 놀잇감을 빼앗은 후 놀잇감의 관심이 금방 사라진다면 아이가 소유욕도 높고 주목을 받고자 하는 욕구도 높은 편인 것 같습니다. 이럴 경우 예방적인 방법으로 소유로 인한 갈등을 줄이기 위해서는 첫째, 동일한 장난감을 여러 개 제공해 주는 것도 방법 중에 하나일 수 있습니다. 영아는 놀이에 집중하는 시간이 매우 짧고 주변 사물에 호기심이 많아 옆 친구의 놀잇감을 관심 갖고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둘째로는 긍정적인 상호작용과 모델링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셋째로는 나누기 경험을 해야 합니다. 영아의 애착 장난감이 아닌 다른 장난감이나 간식 등을 또래에게 빌려주거나 나누기 경험을 하여서 그런 상황에 칭찬을 반복하여 진행한다면 아이가 자기조절 기술을 배우게 될 수 있답니다. 예를 들어서 아이가 친구 또는 가족과 아이의 물건을 공유하고 빌려주었을 때 직접적으로 그리고 즉각적으로 물건을 빌려주어서 너무 기뻐, 너무 고마워, 참 잘했어 와 같은 칭찬을 해주며 긍정적인 행동임을 인식할 수 있도록 기회를 자주 주어야 한답니다.
원장님께서 이야기해 주신 대로 집에서도 경험해 볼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제가 조금 더 이러한 상황에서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는 올바른 지도 방법이 있으면 알려주세요.
네, 아이가 사회와 가정 속에 돌발 행동으로 놀잇감을 빼앗아 갈 수 있습니다. 놀이 과정을 거쳐 사회성을 배워가는 시기이므로 자녀의 행동 특성을 잘 이해하고 서두르지 않고 자녀의 발달 상황에 맞추어 조절할 수 있도록 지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도 방법으로는 첫째, 아이의 감정을 읽어주는 공감 활동입니다. 친구가 놀이하는 장난감이 놀고 싶었구나. 친구 장난감이 마음에 들었구나. 라고 아이의 감정을 읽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로는 다른 사람의 속상함, 기분을 언어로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친구가 놀고 있는 놀잇감을 가져가면 친구 마음이 속상해. 친구 마음이 슬프단다. 라고 친구의 마음을 아이에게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셋째로는 원하는 것을 언어로 표현해 볼 수 있도록 대안을 제시해 주시기 바랍니다. 친구와 놀이하고 싶을 때 빌려줄래? 같이 놀자. 짧은 언어로 본인의 의사 표현을 하는 방법을 아이에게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대안으로 다른 장소로 놀이공간을 이동하거나 다른 놀잇감을 제공하여 주어서 주의 전환을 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일 수 있습니다. 넷째, 다른 사람에게 혹은 친구에게 피해를 주는 행동은 허용해서는 안 되는 행동이라는 것을 단호하고 진중한 어조로 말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이 방법을 참고해서 아이가 자기조절을 배워갈 수 있도록 양육해 주신다면 사회화 과정을 통해 우리 아이의 사회성 발달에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회화 교육에 있어서 주의할 점은 훈육 과정에서 심하게 훈육하거나 아이의 의도를 보지 않고 결과에 치중하여 지도하다 보면 아이에게 불안한 감정, 부정적 감정이 강화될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하며 단시간에 지도하기보다는 시간을 갖고 상황에 맞게 잘 조절하여 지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좋은 정보 감사드립니다.